안녕하세요 여러분. 수학을 재미있게 배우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오 학년 수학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약수와 배수에서 최대 공약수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먼저 바다거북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바다거북의 코에 꽂힌 빨대를 빼는 영상이 엄청나게 한때 이슈였죠. 플라스틱이 우리에게 주는 영향에 대해 궁금해하며 먼저 영상을 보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거북이는 도무지 더러운 바다에서 살 수 없어 육지로 올라왔어요. 그리고 이 거북이는 토끼를 이길 정도로 성실하고 잘 달리는 동물이 되었죠. 그런데 왜 그런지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지며 수업을 엽니다. 먼저 활동 일 번에서는 거북이와 함께 최대 공약수에 얽힌 이야기를 알아봅니다. 이렇게 조그맣던 거북이가 약수인데요. 이 약수 중에 가장 큰 약수를 우리가 뭐라고 하나요? 최대 공약수라고 하지요. 자, 오늘은 최대 공약수 거북이의 대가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단, 대가리는요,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대가리는 검색 사전을 찾아보니까 사람의 머리를 속되게 이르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동물의 머리라는 뜻이 있어요. 이 거북이는 태어날 때부터 대가리가 참 튼튼한 동물이라서 알을 깨고 나오지죠. 해변가 알에서 깨어나는 거북이를 구하는 이야기입니다. 최대 공약수의 뜻을 알아보고 약수 중에 최고가 누군지 알아봅시다. 해양구조사는 그만 고민에 빠지고 말았어요. 생각보다 알에서 막 태어난 거북이의 수가 너무 많아서 아기 거북이들을 구조장에 나누어 놓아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운반하려면 필요한 구조장의 개수를 알아야 해요. 여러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요? 자, 지금 센 바로는 여덟 개의 알이 있고 깨어난 거북이가 열두 마리예요. 남김없이, 남김없이 알과 거북이를 똑같이 나누어서 고르게 나누어 담아야 되는데 필요한 구조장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한번 계산해 보실래요? 우리 교과서에서도 힌트가 나와 있습니다. 알과 거북이를, 거북이를 고르게 나누어 담아야 하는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자, 그렇죠. 일, 이, 사는 팔의 약수이고 십이의 약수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 친구들이 십이의 약수죠. 이, 사는 팔과 십이의 공약수, 공통된 약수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입니다. 따라서 최대 몇 개의 구조장이라고 했으니까 최대 네 개의 구조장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자, 그럼 이 최대 공약수를 우리가 수학 교과서에서 정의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팔과 십이라는 숫자가 더 커지면 어떻게 할까요? 자, 최대 공약수 찾는 법 쉽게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방법, 곱셈으로 짝짓기입니다.
어떻게 곱셈으로 짝을 지을 수 있을까요? 최대한 약수를 찾아보려면 두 수의 곱으로 짝지어 나열해보세요. 일과 십이, 그리고 이와 육, 그리고 삼과 사가 어때요? 십이를 만드는 한 세트, 한 짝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일과 십팔, 구와 얼마죠? 이, 그렇죠. 이, 구, 이 순서대로 써야겠죠. 삼, 육, 이게 한 짝이 됩니다. 십팔을 만들어요. 이렇게 순서대로 쓰는 게 좋습니다. 자, 삼과 육 사이에는 사와 오가 있는데 이 친구도 십팔 만들 수 있나요? 없네요. 패스! 따라서 십팔의 약수는 이 여섯 개가 되겠네요. 자, 이제 공통된 약수, 공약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일, 이, 삼, 육. 이 각각 공통되지요? 그리고 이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 중에서 가장 큰 건 누군가요? 그렇습니다. 최대 공약수는 육입니다. 자, 이렇게 짝짓는 방법 이번에 사십오를 해볼게요. 일과 사십오. 자, 이 안 되네요. 삼과 십오입니다. 사 안 되네요. 오와 구입니다. 자, 육, 칠, 팔 중에 사십오를 만들 수 있는 수는 없네요. 자, 이렇게 나열을 순서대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칠십오를 만드는 짝을 다 나열해 본 뒤에 공통된 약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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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수 중에 오가 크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해양구조사는 성격이 급했던 대왕 거북이에게 호되게 혼났어요. 아니, 지금 장난하나. 곱셈을 다 나열해가지고 언제 공약수를 구하노? 우리 새끼들 잘 구조해 주시오. 거북이가 말했어요. 최대 공약수 구하는 법 내가 알려주지. 자, 그럼 가장 효율적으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법을 알아봅시다. 곱셈 짝짓기 하는 것보다 대가리로 외우는 게 더 편하대요. 대왕거북은 자신의 대가리를 이용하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사라졌죠. 대왕거북이는 내가 희생하겠소 라는 말만을 남겼어요. 이건 무슨 의미일까요? 구조사는 대왕거북이 대가리가 최대 공약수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더 이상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나오지 않도록 거북이는 배를 만들어 나갔어요. 예를 들어 십이와 십팔의 공약수를 한번 봅시다. 이, 육은 십이, 이, 구, 십팔 각각의 수를 공통된 약수를 왼쪽에 써주세요. 대가리 쪽이에요. 삼, 이, 육, 삼, 삼은 구 공통된 약수를 대가리에 써줍니다. 이렇게 대왕거북의 대가리가 최대 공약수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공약수는 없지요. 그래서 왼쪽에 쓰인 이 공약수를 우리는 최대 공약수라고 하고 이와 삼을 곱해 육이라고 봅니다.
하나 더 풀어보겠습니다. 더 이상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수가 되도록 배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이십팔과 사십이 볼게요. 자, 이와 십사를 곱하면 이십팔 되고요. 이와 사십이를 만들려면 이십일을 곱해야 합니다. 자, 공통된 약수도 보이시나요? 네, 칠로 공통되게 나눠집니다. 칠이 십사, 칠이 삼은 이십일. 자, 대왕 거북이이기 때문에 대가리 이 칠에 십사 이 부분이 최대 공약수라는 겁니다. 가장 크게 나눌 수 있는 약수라는 것이죠. 십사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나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선생님이 안 알려줄 테니까 여러분이 배움 공책이나 복습 공책에 직접 한번 써보도록 하세요. 이십과 삼십육의 최대 공약수입니다. 선생님이 말 안 할 테니 한번 찾아보세요. 시간을 좀 드릴게요. 야, 공통된 약수 무엇을 찾아야 될까요? 공통된 약수는 대가리 쪽에 있습니다. 이와 십을 곱해 이십, 이와 십팔을 곱해 삼십. 또 무엇으로 공통되나요? 공약수는 또 이네요. 이, 오, 십, 이, 구, 십팔. 자, 그렇다면 공통된 대가리 이, 이, 사라는 수가 최대 공약수가 되겠네요. 자, 여러분, 최대 공약수는 약수 중에 제일 커요. 그리고 대왕 거북이의 대가리를 기억해 봅시다. 여러분, 거북이가 토끼를 이렇게 이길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약수 중에 가장 큰 대가리여서가 아닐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배울 최대 공약수의 내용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첫 번째는 최대 공약수의 정의를 배웠어요. 공통된 약수 공약수 중에 가장 큰 수를 우리는 최대 공약수라 했습니다. 최대 공약수 찾는 법 첫 번째는요. 먼저 하나의 수를 만드는 다양한 곱셈을 짝지어서 나열을 해보는 겁니다. 그 중에서 공통된 걸 찾고 가장 큰 거를 찾으면 되겠죠. 두 번째, 대왕 거북이의 희생을 이용한 방법입니다. 거북이의 대가리 쪽에 있는 수가 최대 공약수고 이 대가리끼리는 곱해서 최대 공약수를 쉽게 찾을 수 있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최대 공약수의 내용 앞으로도 꼭 기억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